안녕하십니까, 부텐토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알아보실 내용은 이천이십 년 일월 말 기준 통합 창원시 다섯 개 구에 대해서 외지인들이 얼마만큼 아파트를 매입해 갔는지에 대한 거래 수량과 그리고 전체 수량 중에서 외지인들이 매수한 매입 비율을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그러면 전체 내용부터 먼저 살펴보시겠습니다. 창원시 전체 평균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일월 달에 거래 개수는 천사백구십 개였고요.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거래 개수는 이천팔백칠십육 호가 거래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프에 보시게 되면 창원에 거주하시는 분이 천사백이십구 개를 사셨고 창원 외의 거주자가 나머지를 매수를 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십 대 오십의 비율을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에 나와 있는 보라색과 녹색에 나와 있는 것. 보라색과 녹색은 경남 외의 사람이 사신 겁니다. 쉽게 말해서 경상남도 외에 거주지를 갖고 계신 분이 삼 퍼센트가 약 십칠 퍼센트 정도 매입을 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일월 달에 외지인 매입 비율은 약 십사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 년도는 외지인 매입 비율이 십칠 퍼센트로 삼 퍼센트 증가한 수량을 나타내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거래 개수는 거의 두 배 정도 거래량이 늘었기 때문에 올해 일월 달에는 이천십구 년 일월 달보다 좀 더 여유롭고 풍족한 한 해의 일월 달을 보낸 그러한 부동산 중개업의 현황입니다. 그러면 다섯 개 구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산구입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 거래 개수는 이백구십이 호가 거래가 됐고요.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는 오백육십일 호가 거래가 되어서 거래 수량 측면에서는 약 두 배 정도 거래 물량이 늘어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거래량 중에서 창원시 거주자가 이백육십사 호를 샀고 나머지는 창원시 외의 거주자들이 매수를 했는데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 퍼센테이지에서는 약 오십삼 퍼센트를 창원시 외외 거주자들이 샀는데 특히 경남을 벗어난 나머지 지역에 사시는 분이 매수한 비율은 약 이십육 퍼센트 정도가 경남을 제외한 지역의 사람들이 매수한 수량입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 십구 점 오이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육 퍼센트까지 약 육 퍼센트 정도 외지인 매입 비율이 증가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의창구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 이백육십육 호가 거래가 되었고요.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는 천삼백십사 호가 거래가 되면서 거래 수량적 측면에서는 약 다섯 배 정도 거래 수량이 늘어났습니다. 의창구에서 중개업을 하신 분들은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아마 엄청난 호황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다섯 배나 거래 물량이 늘었으니까요. 그리고 전체적인 천삼백십사 개 중에서 창원시 거주자가 매수한 비율은 오백칠십사 호 매수했고요. 전체적인 퍼센테이지로는 약 사십삼 점 육팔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오십사 퍼센트는 창원 외 거주자들이 매수를 했는데 성산구보다 의창구가 훨씬 많이 창원 외 거주자들이 매입한 걸 알 수 있는데 차이가 나는 부분은 이 부분에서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자, 서울 그리고 경남과 서울을 뺀 나머지 지역 사람들이 매수한 비율은 약 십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앞서서 본 성산구는 이 비율이 이십육 퍼센트였는데 의창구는 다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투자하기에는 성산구보다 메리트가 높지 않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일월 달에 서울과 경남과 서울을 뺀 나머지 지역의 매입 비율이 십사 점 육육 퍼센트였는데 이천십구 년 일월 달이나 이천이십 년 일월 달 거의 비슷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마산 합포구입니다. 합포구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 거래 수량이 이백십오 호고요. 이천이십 년 일월 달 거래 수량은 삼백오십칠 호로 약 일 점 육 배 증가하였습니다. 그리고 합포구의 주 매수자는 창원시 거주자로서 이천이십 년 일월 달 이백십팔 호를 매수했는데 전체적인 매입 비율로 봤을 때는 육십일 점 공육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일월 달 외지인 매입 비율은 팔 점 삼칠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는 외지인 매입 비율이 약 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산 해운구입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 백삼십이 호가 거래가 되었는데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는 물량이 이 점 오 배 정도 증가한 삼백삼십오 호가 거래가 되었고요. 그리고 마산 해운구에 있는 아파트를 주로 매수하시는 분은 창원시의 거주자들이 주로 많이 매수했는데 매수 비율은 오십오 점 이이 퍼센트로 합포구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수치입니다만은 성산구나 의창구에 비하면 창원시 거주자가 매입한 비율이 아주 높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외지인 매입 비율 사 점 사오 퍼센트인데 이천이십 년도 외지인 매입 비율을 보니까 약 십이 퍼센트 정도 되면서 외지인 매입 비율이 상당히 늘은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약 칠 퍼센트 정도 외지인 매입 비율이 늘어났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진해구에 있어서는 이천십구 년도 일월 달에 거래된 호수가 백사십사 호였는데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는 삼백구 호가 거래되면서 이 점 일 배 정도 수량이 늘었고요. 주로 매수하시는 분은 창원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주로 많이 매수를 했는데 매수 비율은 육십 점 팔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창원에 있는 다섯 개 구 중에서 진해구의 아파트가 또 다른 특징을 나타내주고 있는데 어떤 특징이냐 그러면 외지인 매입 비율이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이천십구 년도 외지인 매입 비율이 십팔 점 공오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외지인 매입 비율이 이십육 퍼센트, 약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외지인 매입 비율이 가장 높은 것이 진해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달 창원시 전체 외지인 매입 비율은 약 십칠 퍼센트 정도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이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외지인 매입 비율을 나타낸 곳은 성산구와 진해구입니다. 그래서 성산구와 진해구가 외지인 매입 비율이 약 이십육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 되는 비율을 나타내면서 나머지 다른 구들은 십 퍼센트 후반의 외지인 매입 비율을 나타내면서 아무래도 외지인들이 보기에는 성산구와 진해구에 있는 아파트들이 메리트가 있어 보이는 모양입니다. 자, 이천십구 년도와 이천이십 년도 일월 달에 아파트 거래 수량과 외지인 매입 비율을 부텐토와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